팀의 일 매치 일 게임 오주형의 손으로 출발합니다. 자, 백핸드 바나나 플릭 천민혁. 자, 백핸드 다시 포핸드 탑스핀 백핸드. 자, 천민혁 선수 연... 포핸드 탑스핀 길었습니다. 짧게 좋습니다. 포핸드 탑스핀 강력합니다. 왼쪽 코스 집중 공략. 자, 길었습니다. 다시 백핸드. 자, 백핸드 이번에 오주형의 자, 백핸드 길게 기습적으로 밀어넣습니다.
와,
천민혁.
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기습적인 서브 빠르게 이어갑니다. 천민혁 선수 게임 운영. 오주형 차분하게 득점을. 자, 기습적입니다. 천민혁 끌고 갑니다. 백핸드 받았어요. 천민혁 백핸드 전환. 자, 득점은 천민혁. 어, 천민혁 선수 기, 득점을 지켜. 바나나 플릭. 자, 이끌어갑니다. 천민혁. 자, 서비스 포인트 오주형입니다. 해야만 이 연패를 끊어낼 수 있습니다. 삼 연패를 끊을 수 있고요. 백핸드 오주형. 하지만 천민혁 선수 자, 게임 포인트. 기습적입니다. 받아줬어요. 천민혁. 아, 날카로운 코스 공략 성.
와우,
천민혁 서비스 포인트 호쾌. 바나나 플릭 날카롭습니다. 받아줬고 천민혁 포핸드 탑스핀 받아주는 오주형 놓치지 않습니다. 양 선수의 랠리. 이번에도 오른쪽 천민혁. 자, 천민혁의 포인트 선수인데요. 자, 서비스 이어갑니다. 휘어 들어갑니다. 아, 천민혁 선수의 리시브 포인트.
하면 좋겠다.
예. 자, 받아줍니다.
아,
하지만 아, 천민혁 선수 맘료가 있는 상황인데. 자, 밀어붙입니다. 백핸드 전환 오주형. 천민혁 선수 몰아붙입니다. 천민혁의 서비스. 짧게 갑니다. 자, 이번에 리시브. 빠르게 갑니다. 서비스 포인트. 그렇죠? 빨랐어요. 서비스. 자, 천민혁 선수 리시브를 과감하게 끊어내. 오주형 바나나 플릭 주요했습니다. 석점차. 긴 서비스. 아, 천민혁 선수의 리, 서비스.
지금 계속 시도를 하고 득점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기습적인 백핸드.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지 오주형 서비스. 탑스핀 놓칩니다. 오주형의 포인트. 긴 서비스. 탑스핀 전환. 천민혁.
백핸드 이번엔 코스 변화 또 한 번 탑스핀. 간결한 서비스. 자, 포인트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석 이어집니다. 자, 백핸드 짧게 줍니다. 천민혁 선수 받아준 오주형 부드럽게 탑스핀.
야, 야,
오주형 선수 바나나 플릭 한 점 더 추가하는 오주 밀어줬어요. 부드럽게 넘어갔어요. 한 점 차, 한 점 차. 바나나 플릭. 어, 양 선수 ten all 밀어붙여요.
야,
역전입니다. 역전. 오주형. 천민혁 선수를 당황케 하는 득점이 됐고 바나나 플릭 자, 백핸드 득점을 가져갑니다.
야,
게임을 종료. 삼 게임 출발합니다. 자, 포핸드 탑스핀 분위기 살아났습니다.
네네.
백핸드 이번에 천민혁 선수 집중 짧게 직선. 자, 오주형 선수의 리시브 긴 서비스 주요합니다.
야,
천민혁. 자, 포핸드 탑스핀 천민혁 선수의 리시브 포인트. 서비스 짧았습니다. 서비스 포인트 천민혁 선수 리시브.
진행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신의 플레이 바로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서비스 천민혁 사 대 삼 걸렸어요. 오주형. 자, 포인트는 천민. 네.
오주형 선수도 지금 과감한 기술이 지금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백핸드 플릭 날카롭습니다.
와,
오주형 날카로워요. 놓치지 않습니다.
나,
오주형. 자, 바나나 플릭 오주형 리시브 포인트 역전.
나,
오 대 육. 반대편 코스 받아줬어요. 자, 천민혁 기가 그렇습니다.
수준 높아지고 있습니다.
포핸드 넘깁니다만 천민혁 선수에게 더 선물 보여주고 있는 상황. 포핸드 탑스핀 떴습니다.
야,
바나나 플릭 백핸드 오준한 양 선수. 긴 서비스 백핸드 전환 천민혁 밀어붙입니다. 오주형 받아내고 찍어냅니다. 밀어줬어요. 첩으로 백핸드 찍어냅니다.
야,
하지만 천민혁의 포인트가 가져옵니다. <laughs>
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런 장면들에서 그런 게 뽑아지겠죠. 흘러갑니다.
야,
오주형 선수의 포효가 이렇게 이어지면서 지금은 추격의 상황. 탑스핀, 포핸드 탑스핀, 다시 ten all.
야, 야,
백핸드 역전 천민혁 매치 포인트. 첫 번째 매치. 백핸드 전환, 포핸드 양 선수의 대결 펼쳐집니다. 감상하시죠.
야.
이렇게 끊어지는군요. 천민혁 선수가 이 장면을 끝으로 일 매치 승리를 신고합니다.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